부동심이 뭐라고? 어, 무심이에요. 이렇게 바꿔놓으면 여러분들이 또 사유를 하기가 쉬워져. 어? 부동심? 무심? 그러면 왜 무심을 하려고 하지? 이렇게 질문하면 이제 그동안 배운 거하고 연결하기가 쉽겠죠. 자, 부동심이 곧 무심이다. 왜냐하면 무심에 있을 때 부동심이 되니까. 여러분들 분별하는데 부동심이 됩니까? 움직임이 없는 마음이 됩니까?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부동심은 즉 분별이 없을 때니까 분별이 없는 상태. 분별이 없는 상태니까 분별이 없는 상태가 무심이다. 그러면 이제 질문을 바꿔서 해주는 거죠. 아, 분별이 없는 상태, 즉 무심에 있으려고 하시네요. 그럼 왜 무심에 있으려고 하세요? 이렇게 질문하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무심에 왜 있으려고 하세요?
가장 좋은
첫 번째는
바람이
내 바람을 다 이루기 위해서, 그죠? 이게 소원성취예요. 내 바람을 다 이루는, 이루기 위해서 내가 첫 번째는. 두 번째는 가장 좋은 연이 되어주라고. 자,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, 아, 내가 부동심에 있어야 할 이유가 바로 이거네. 옥토에 심어서 뭐든지 다 이뤄서 나도 먹고 남도 주려고. 또 하나는 그런 거 안 할 때는 내가 가장 좋은 연이 되어줘서 상대를 하여금 나로 인해서 행복하고 하고자 하는 들이 다 잘 되게 가장 좋은 연이 되어주려고 내가 무심에 있어줘야 되겠네. 이렇게 이유를 알으시면 이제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이렇게 이제 방법을 하는 방법. 이게 이유를 우리가 명확히 할 때 방법을 더더욱 우리는 어떻게 해요? 음. 기어이 해내죠. 될 때까지. 왜? 이 이유가 이렇게 분명한데 누가 안 하겠어요? 자기가 이루고자 하는 거 다 이루고 또 가만히 있어도 가장 좋은 연이 되어주는 거예요. 그게 바로 내가 부동심에 있고자 하는 이유입니다.